근데 미역의 그 느낌이 있잖아요. 그 질감. 그 너무 이상한 거예요.
어, 어.
근데 미역국이 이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된 거예요.
기사식당이에요. 어. 저기 뭐지 그 돼지 숯불갈비 뭐 그런 거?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사요. <laughs> 그것도 좋아요.
맞아. 맞아.
근데
안녕하세요. 이탈리아에서 온 아리라고 합니다.
네, 안녕하세요 여러분. 저 미국에서 온 헤일리입니다. 한국에서 모델이랑 방송적으로 일하고 있고 한국 온 지 3년 됐어요.
아, 그렇게 얘기해야 되는 건가? <laughs> 그러면 나도 얘기할래. <laughs>
아.
뭐지, 잠깐만. 밥을 먹고 지내요?
<laughs> 되게 중요한 것 같은데요, <laughs> 여기서?
그냥 인사말이잖아요. 인사말. 뭐 나중에 밥 한번 먹자.
그니까 꼬시려고 <laughs> 할 때도 다 먹으냐고 항상 물어보고 뭐 사람들 다 그런.
밥 얘기 많이 나오는 것 같아요. 전체적으로. 뭐.
그리고 누구 집에 가서 거기는 밥 끝까지 다 안 먹으면 뭔가 상처도 받는 것 같아요.
아, 그게 이탈리아에서도 그래요. 이탈리아에서는 밥 잘 먹어야 어렸을 때 키도 크고 막 나중에 자랄 때 키도 크게.
어. 아, 그런 like, 말이 있는 거예요?
그죠. 왜 그런 말이 있는 거죠.
어.
많이 먹죠, 제가. 많이 먹는 편이죠. 특히 혼자 살 때는 그 양을 <laughs> 잘 모르잖아요.
아, 그거는 저는 원래 운동선수로 할 때 하루에 한 8번 식사했는데 이제는 한 번?
우와우.
가끔씩 두 번?
한 번? 가끔씩 두 번? 안 돼.
살 빼야 되니까.
안 돼. 이탈리아에서 5번 먹어야 돼요.
<laughs> 저 커피만 뭐 마실 때도 티타임 같은 것도 있잖아요.
에스프레소 많이 먹죠. 에스프레소는 아침에 먹고 <laughs> 그 브레이크 때 먹고 점심 먹고도 먹고.
그런
계속 먹어요? 네, 계속 먹어요. 저는 에스프레소 그렇게 <laughs> 아니, 저 에스프레소 그렇게 좋아하지도 않아요.
잠이 와요? <laughs>
아침에 먹고 브레이크 때 먹고 점심 먹고도 먹고.
미국에서 곱창, 코리아타운, 애틀랜타 근처에서 있는 도시. 근데 대부분은 다 한국 사람들이라서.
곱창, 저는 불고기 먹었던 것 같아요.
오,
저 처음 왔을 때는 홈스테이를 했거든요. 그래서 그 가족이랑 집밥을 먹었는데 거기 불고기도 나오고 뭐 반찬도 많이 나오고 그랬었던 것 같아요.
오,
아, 그리고 국물이 그때 미역국인 거예요. 근데 미역의 그 느낌이 있잖아요. 그 질감 뭐라고 해야 되지? 그 너무 이상한 거예요.
어.
그래서 뭔가 막 토할 뻔했어요.
처음에 어,
근데 미역국이 이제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된 거예요. 제일 좋아. 진짜 제일 좋아. 미역국 너무 좋아요. 불고기 양념이 있잖아요. 살짝 달았어요. 근데 그때 그 가족이 <laughs> 아니라 그냥 그 양념이 항상 달잖아.
음.
그게 조금 이상했던 것 같아요.
뭔가 이상했죠.
예.
우리는 우리나라에서 소양에 뭐 단 고기는 그렇게 많이 안 먹어요, 우리.
설탕 많이 안 넣는 것 같아요.
어, 어.
전체적으로 이탈리아에서도 그렇고 소금 정도는 많이 쓰지. 단 거랑 짠 거에 뭐라고 해야 되지? 구별해야 되는 거예요. 저는 탕 너무 좋아해요. 이탈리아에 탕 같은 거 없거든요.
어.
국물이나 뭐 물 많은 게 없어요, 별로. 그래서 제가 탕 너무 좋아하는데 뭔가 건강식품 같은 거잖아요.
아, 어.
뭔가 먹을 때 뭔가 건강해지는 느낌이 있어.
삼계탕 같은 거? 음.
삼계탕 너무 좋아해요. 삼계탕이나 뭐 순댓국이나 제가 조금 아저씨 입맛인 것 같아요.
저도 되게 좋아요.
제가 그러니까 뭔가 탕 같은 게 너무 좋아해요.
오늘의 20대 아저씨.
아니, 나주곰탕 얼마나 맛있어요. 경복궁 뒤에 아주 오래된 삼계탕 집이 있어요.
어. 음.
도석천 삼계탕?
도석천?
응.
아, 근데 홍대에서도 되게 되게 유명한 삼계탕 집 하나 있는데 비싸요.
저기도 있어요.
근데 삼계탕 집은 전체적으로 다 좀 비싼 편인 것 같아요.
<laughs>
근데 제 제일 좋아하는 한국 식당은 기사식당이에요. 네. 저기 뭐지 그 돼지 숯불갈비 뭐 그런 거? 진짜 맛있었어요. 그리고 사요. <laughs> 그것도 좋아요.
맞아. 맞아.
근데 얘네 되게 맛있었고 여기 성수역 근처에 있었어요.
자기 나라 음식을 추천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.
Wolfgang Puck? LA 적인가? 거기는 돈 있으면
돈 있으면?
꼭 가봐야 되고.
비싸요?
비싸요. 아, 근데 대부분 다 맛집이에요, 라스베이거스에. 세상에 엄청 유명한 요리사 다 있어요. 우리는 crazy milkshake라고 하는 건데 살면서 한번 먹어야 되고.
되게 달지 않아요?
뉴욕 엄청 달아요. Oh my god, 그냥 바로 쓰러지는 것 같아요, 저도.
이탈리아 가시게 되면은 뭐 피자를 먹어야 되겠죠? 그래도 이탈리아 갔으니까. 여름에 가가지고 그렇게 바닷가에 있는 식당에서 먹으면 그 분위기에 맞추면서 이렇게.
오, 그럼 추천할 피자 있어요?
응?
추천할 피자.
저 그거 좋아해요. 루콜라 피자 좋아해요. 제가 루콜라 피자 좋아하고, 그리고 피렌체 가시면 란티코 비나이오라고 저기서 뭐 이탈리아식 빠니니? 빠니니 그게 샌드위치 같은 건데 유명한 집이라서 저기 한번 추천.
어, 어,
주변 사람이 너 한국인만 다 됐다 이런 적 있어요?
아하. 아, 김치?
김치. 처음에 많이 안 좋아했는데 미국 잠깐 들어왔고 갑자기 너무 땡긴 거예요. <laughs> 뭐 미국에서도 우리 한식 많이 먹으니까.
이탈리아에서는 많이 안 먹는데 저희 부모님 말로는 그게 너무 이상하대요. 그 팥 들어가 있는 거는.
아, 팥 좋아요?
그래서 비비빅 먹는데 제가 너무 좋아하는데 <laughs> 여기 와서 이제 비비빅도 먹고 막 잉어빵 너무 좋아해요.
어.
붕어빵, 잉어빵, 붕어빵 하여튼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.
아,
근데 부모님이 그게 너무 <laughs> 이상하다고 못 먹겠다고.
어. 저도, <laughs> 뭐 먹었어요.
제 기준은 비비빅입니다.
제 기준은 김치 땡기면 그럼 그냥 좋아하면 아니고 땡기면. 네, 오늘은 여러분 우리 한국 음식에 대한 이야기 좀 해봤는데요.
어땠어요? 재밌었나요? 재밌었으면 구독이랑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바이바이.
안녕. <laughs>